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범동은 눈에 덮였고요. 지금 기온은 영하 사 점 오 도, 사 점 육 도. 여덟 시 오십사 분인데 아직 면에서 연락이 없습니다. 출근하라 마라 얘기가 없어요. 실내 청소할지 실내 청소할지 안내를 해야 되는데 연락이 없습니다. 대용량 핫팩, 핫팩 준비해서 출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홉 시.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노인 일자리 이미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아홉 시 정각 알림이 있었는데요. 아홉 시 되니까 마을 방송을 통해서 노인 일자리 오늘 쉰다고 이십사 일날 대체한다고 방송합니다. 이따위로 일자리를 관리합니다. 지금 노인들이 이미 회관으로 출근했어요. 아홉 시까지. 방금 전 아홉 시 구 분 노인 일자리 담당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미 출근했으니까 일자리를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방금 대체일로 변경됐다고 방송을 했기 때문에 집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다시 전화를 해서 나오라는 거예요. 일자리 강행하겠답니다. 지금 들락날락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것이 도대체. 이렇게 일관성도 없고 뭣도 없이 일을 합니다. 여기 의신면 노일자리 일월 활동일 안내가 있는데요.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고 지금 육 일날 안내를 해서 칠 일 오후 네 시에 교재를 나눠줬고 팔 일, 구 일은 교육일로 대체를 하고 십 일 오늘 활동일인데 지금 아침 눈이 내려가지고 활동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 한 통도 없다가 출근을 했어요. 그래서 출근을 했는데 아홉 시 일 분 전 방송을 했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집으로 들어왔는데 또 일자리 담당이 다시 나오라고 전화를 했습니다.
이거 똥개 훈련시킵니까? 일자리 이따위로 하려면 차라리 이 노인분들 그냥 기초연금, 노령연금 이 증액해서 많은 분들, 노인분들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누구는 회관에서 똑같이 놀면서 누구는 월급 받고 누구는 아무것도 못 받고 누구는 일자리 하고 누구는 일자리에서 배제되고. 눈 내리고 기온 낮고 햇빛 안 나고 바람 불고 이 추운 날씨에 노인 복지를 위해서 만들어진 노인 일자리 이 사업을 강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 통상 이 날짜 변경을 해서 다른 날로 일자리를 바꿉니다. 사람 같으면. 그런데 아홉 시 일 분 전에 방송에서 취소를 시켰어요. 이십사 일로 대체한다고 분명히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집으로 귀가를 했는데 아홉 시 구 분에 담당 직원 전화해가지고 다시 나오랍니다. 그래서 지금 또 그 빙판길 눈길을 뚫고 출근을 했어요. 지금 경로당에 모여 있습니다. 밖에 청소는 안 해요. 문제는 이동입니다. 집이 회관하고 멀면 한참을 걸어와야 되고 노인들이 얼마나 뭐 다리가 튼튼하고 보행이 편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거 다 무시하고 출근을 시켰어요. 한 번 나왔다 들어갔는데 또 나오래요. 또 함께 훈련시킵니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가라면 들어가고 나가라면 나가고. 그렇죠. 어쩔 수 없죠. 월급을 받으니까. 하지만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 개판. 여기 개발자국 있죠? 이건 개판입니다. 개판. 부패공화국, 범죄자 천국, 법치국가 아니고 관치국가, 공무원 마음대로 하는 세상. 독감, 감기, 그리고 눈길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똥개, 똥개네, 똥개. 우와.